요즘 한국 시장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재미있는 흐름이 하나 보입니다. 한때 잘 나가던 외국 브랜드들이 슬그머니 한국 시장에서 발 빼고 있다는 것 혹시 느끼셨나요? 유통, 외식, 패션할 것 없이 예전엔 해외 브랜드니까 무조건 믿고 써야지 하던 분위기였는데 요즘은 소비자 눈높이가 워낙 높아지다 보니 이름값만으론 버티기 어려운 시대가 된 겁니다. 특히 가성비 따지는 중년 소비자층에겐 비싸기만 하고 실속 없는 브랜드는 오래 못 가죠. 오늘은 그래서 왜 외국 브랜드들이 하나둘씩 한국 시장을 떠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돈의 흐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음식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고든 램지, 이름만 들어도 전 세계 미식가들이 반응하는 스타 셰프죠. 그런 그가 만든 고든 램지 버거가 한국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 기대감은 상당했습니다. 특히 SNS에서는 런던 맛집을 한국에서도 즐길 수 있다는 소식에 많은 이들이 관심을 보였죠. 하지만 실제로 문을 열고 나니 반응은 생각보다 냉담했습니다. 버거 하나에 2만원, 3만원 가까운 가격, 사이드 메뉴는 별도, 피클 하나 추가해도 추가 비용. 고급 버거를 즐기고 싶은 고객층이 없는 건 아니지만 한국 소비자들은 단순히 비싼 음식보다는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괜찮다는 만족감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비슷한 가격이면 호텔 레스토랑에서 풀코스를 즐길 수 있고 반값에도 훨씬 맛있는 수제버거 집이 많다는 이야기들이 돌기 시작했죠. 결국 화제성은 있었지만 일상적인 재방문으로 이어지지 않았고 매장은 문을 닫았습니다. 결국 비싸지만 특별한 경험보다는 이 가격에 이 정도면 납득이 되느냐는 기준에서 고든 램지 버거는 선택받지 못한 셈이죠. 다음은 커피 브랜드 이야기입니다. 캐나다 국민 커피 브랜드 팀홀튼, 베트남 로컬 감성의 콩카페, 각 나라에서는 가격 대비 훌륭한 맛과 브랜드 경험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시장에 들어왔을 때 상황은 달랐습니다. 캐나다의 국민 커피 브랜드로 알려진 팀홀튼. 2022년 말 서울 강남에 1호점을 열며 한국 시장에 상륙했을 때 기대도 꽤 컸습니다. 하지만 불과 1년여 만에 대부분의 매장이 문을 닫고 철수 수순을 밟고 있죠. 팀홀튼이 한국에서 외면받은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가격만큼의 만족감을 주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한국 팀홀튼의 아메리카노 한 잔 가격은 4,000원. 이는 캐나다 현지 가격의 2배 가까운 수준인데 정작 커피 맛이나 매장 분위기에서 특별함을 느끼긴 어려웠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한국은 이미 이디야, 메가커피, 컴포즈처럼 가성비 좋은 브랜드들이 탄탄히 자리를 잡고 있고 블루보틀, 폴 바셋, 스타벅스처럼 프리미엄 감성을 내세운 브랜드도 많다 보니 이 틈바구니 속에서 팀홀튼은 어정쩡한 위치를 벗어나지 못했죠. 캐나다에서는 저렴하고 실용적인 브랜드였지만 한국에서는 브랜드 이미지와 달리 가격이 꽤 높은 편이었죠. 콩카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현지에서는 베트남 특유의 진한 커피와 분위기로 사랑받는 곳이지만 한국에 들어오면서 그 매력이 제대로 전달되지 못했습니다.
인테리어는 그대로 가져왔지만 가격은 현지보다 두세 배 이상하다 보니 결국 소비자 입장에서는 굳이 이곳을 찾아갈 이유가 없다는 결론으로 이어졌고 그 결과 브랜드는 조용히 철수 수순을 밟게 됩니다. 한편 화장품 업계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먼저 프레쉬라는 브랜드인데요. 포장이 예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 덕분에 한때 백화점에서도 꽤 인기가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소비자들의 반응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한국 화장품 브랜드들이 워낙 빠르게 성장하면서 같은 가격이면 더 좋은 성분과 효과를 가진 제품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이미지만으로는 소비자의 선택을 받기 어려워졌죠. 메이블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대중적인 색조 브랜드로 사랑받지만 한국에서는 존재감이 크지 않았고 결국 철수했습니다. 요즘은 온라인 리뷰나 할인 정보 등을 꼼꼼히 살피고 똑똑하게 소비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외국 브랜드라서 무조건 좋다가 아니라 가격 대비 가치를 따지는 시대가 된 거죠. 이렇게 몇 가지 실패 사례를 보면서 느낀 점은 우리 한국 소비자들이 얼마나 똑똑해졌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다는 겁니다. 단순히 외국 브랜드라는 이유로 무조건 신뢰하거나 구매하지 않고 꼼꼼하게 따지고 비교하며 합리적인 선택을 한다는 뜻이니까요. 그렇다면 왜 이 브랜드들은 실패했을까요? 이런 흐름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한국 시장을 너무 얕봤다는 점입니다. 둘째, 한국 소비자들의 변화된 성향을 과거처럼 생각했다는 점이죠. 한때는 외국 브랜드면 무조건 좋다라는 신뢰가 있었어요. 비싸도 그 값어치를 할 것이다라는 믿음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그 신뢰가 많이 깨졌고 우리는 분석하고 비교하고 꼼꼼하게 따지는 소비자가 되었습니다. 요즘 한국 소비자들은 단순히 가격만 보는 게 아니라 성분과 제조국, 온라인 후기를 꼼꼼히 분석하고 비슷한 다른 브랜드까지 비교하며 현명한 소비를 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외국 브랜드가 실패한 건 그들이 옛날 방식으로 소비자를 설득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방식에 더 이상 속지 않을 만큼 똑똑해졌습니다. 결국 외국 브랜드가 자리 잡지 못한 건 브랜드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소비자들이 그만큼 눈높이가 높아지고 똑똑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겉으로는 화려했지만 실제 시장에서는 외면받았던 브랜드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사실 그동안 많은 글로벌 브랜드들이 큰 기대를 안고 한국 시장에 진출했죠. 합리적인 가격의 대중 브랜드부터 고가의 럭셔리 브랜드까지 다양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상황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K-뷰티, K-푸드, 그리고 K소비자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우리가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입장이 됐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의 기대 수준과 안목이 높아진 만큼 단순히 외국 브랜드라는 이유만으로는 선택받기 어려운 시장이 된 것이죠. 브랜드 자체가 나쁘다기보다는 그만큼 소비자들이 가격, 품질, 브랜드의 진정성까지 꼼꼼히 따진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들입니다. 앞으로도 시장에서 살아남는 브랜드는 단순히 비싸 보이는 브랜드가 아니라 소비자의 눈높이에 맞는 진짜 가치와 신뢰를 주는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경험했던 실망스러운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돈 이야기로 다시 뵙겠습니다.